주님께서 우리 죄를 주님 앞에 들추어 내놓으시니 우리의 숨은 죄가 주님 앞에 환히 드러납니다. 시편 구십 편 팔 절 말씀입니다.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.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. 내가 주님을 떠나지만 나는 다시 돌아옵니다. 당신의 아들은 두려움과 죽음의 고통을 통하여 우리와 화해하셨습니다. 나는 내 죄를 부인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주님의 자비와 은총은 내 안에 있는 죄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충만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의 죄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. 긍휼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품 안에 있기를 기도합니다.